인간에게는 무언가를 믿고 싶은 근원적 욕구가 있다. 우리를 단결시켜주는 거대한 신념 체계가 없을 때 그 공허함을 채우는 것이 온갖 종류의 사소한 대의와 사이비 종교들이다. 극단적 의견과 과도한 신념을 본인이 좇을 분명한 비전으로 받아들인다. 빠르게 적들을 찾아내고 그 적들이 세상 모든 잘못의 출처라고 말한다. 사람들이 개인적 좌절과 시기심, 혐오를 분출하는 수단이 된다. 진실을 아는 특별한 집단의 일원이 되었다는 우월감을 느낀다. 어떤 것이 사소한 대의나 사이비 종교인지 여부는 신봉자들이 원하는 바가 얼마나 막연한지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바라는 세상이나 사회가 어떤 종류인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언어로 묘사하지 못한다. 그들의 존재 이유는 부정적인 정의를 중심으로 한다. 이런저런 사람들이나 관행들을 다 없애면 세상이 천국이 될 거라는 식이다. 종종 이런 집단들은 대규모 공개 집회에 의존하기도 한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숫자와 공유된 감정에 도취된다. 역사적으로 교활한 통치자들 역시 이런 것들을 아주 잘 활용했다. 군중 속의 사람들은 남의 영향을 아주 쉽게 받기 때문에 짧고 간단한 구호를 계속 반복함으로써 슬로건을 만들고 지극히 터무니없고 비이성적인 생각을 집어삼키게 만들 수 있다. 군중 속에 있으면 사람들은 개인적으로는 아무 책임도 지지 않는다고 느끼고 때로 폭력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사람들은 자신을 초월했다고, 나는 미약하지 않다고 느끼지만 이런 것은 환영에 불과하다. 오히려 사람들은 자신의 의지와 개별 목소리를 상실함으로써 더 작아진다. 우리는 집단이라는 기계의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능동적인 기여자다.
내 자존심을 만족시키거나.
못난 감정을 분출하기 위한 욕구에서가 아니라 나 자신의 목적의식 깊숙한 곳으로부터 솟아나는 정의 및 진실에 대한 갈증에서 어떤 대의에 합류해야 한다. 여기까지 로버트 그린의 인간 본성의 법칙에서 발췌하였습니다.